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엄마는 세탁실에서 빨래를 돌리느라 바빴어요. 저는 그 옆에서 놀다가 세탁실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탐험하기 시작했죠. 세탁기 속에서 빨래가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습이 마냥 재미있었어요. 저 안은 대체 어떻게 생긴 걸까? 호기심이 점점 커졌죠. 따뜻한 빨래가 담긴 바구니에 몸을 기대보기도 하고 바구니 속에 파묻혀보기도 했죠. 이거 완전 아늑한 동굴 같아. 그런데 그때 세탁기에서 삐삐 소리가 났어요. 세탁이 끝났다는 신호였죠. 드디어 세탁기 속을 구경할 수 있겠어. 저는 기대에 차서 세탁기 문을 열었어요. 문이 스르륵 열리면서 젖은 빨래가 가득 찬 모습이 보였어요. 이거 완전 비밀 기지잖아. 저는 빨래 더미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 약간 젖어 있었지만 폭신해서 너무 편안했죠. 여기서 혼자 노는 건 정말 재밌어. 그런데 갑자기 문이 덜컹하고 닫혀버렸어요. 어? 뭐야? 왜 닫힌 거야? 처음엔 잠깐 닫힌 줄 알았는데 아무리 밀어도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설마, 나 진짜 갇힌 거야? 이 발로 차고 손으로 밀어봤지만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점점 더 답답해졌어요. 저는 발로 세탁기 문을 차며 엄마, 나 여기 있어. 도와줘. 하지만 밖은 너무 조용했어요. 엄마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왜 안 와? 이제는 정말 무서워졌죠. 엄마가 나를 못 찾으면 어떻게 하지? 저는 다시 문을 두드리며 발로 차봤지만 여전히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세탁기 안은 차가워졌고 저는 몸을 웅크렸어요. 엄마, 제발 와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절망스러워졌어요. 아무리 두드려도 문은 열리지 않았고 이제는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세탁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반가운 마음에 세탁기 문을 두드리며 외쳤어요. 엄마, 나 여기 있어. 엄마는 깜짝 놀라며 재빨리 문을 열었어요. 문이 열리자마자 저는 세탁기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엄마, 나 갇혔었어. 엄마는 저를 꼭 안아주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괜찮아, 미미야. 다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세탁기는 너처럼 작은 고양이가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단다. 다음엔 절대 혼자 들어가면 안 돼, 알겠지?
응, 엄마. 정말 무서웠어. 응, 다시는 안 들어갈게.